있잖아요. 얘 두 개 아니고 약 3개 정도 보일걸? 두 개네. 그래서 밑에까지 3개거든요.
이거 암컷 수컷 어떻게 나와 있나?
그래서 갈고리로 걷기 때문에 갈고리가 걸릴 수 있는 데가 중요해요.
매끈하고 매끈하지 않은 거랑 차이가 겉에 껍데기가 지금 동영상
매끈한 데는 못 걷는 거죠. 그럼 내가 얘를 힘을 줘서 걷게 하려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? 나무판을 이용하셔야 돼요. 그래서 조당 이게 하나가 나가시면 쭉 걸어가서 얘를 끌고 가야 되는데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앞에로 옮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이랬을 때 이렇게
오, 어우, 무섭다.
깜짝이야. 깜짝이야.
이렇게 하시고 걸 적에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앞뿔에다 걸면 얘가 뒤집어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기억 안 나요? 그 얘기 안 했나 우리? 딴 데서 했구나.
나오네.
<laughs> 그래서 광화문에서 했나 봐. 그래서 이렇게 거시면 돼요.
우와.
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면 얘가 빼버려요.
아, 수컷은 가시예요?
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 요거보다 반 짧아도 돼요.
아,
그래서 놓고 공깃돌을 얹어가면서 걸어야 되는데 얘 안 걷잖아요. 아까 쟤는 잘 건드렸는데.
응.
그러면 궁뎅이를 툭툭툭 치셔요.
어.
그래서 얘가 올라가서 걸을 수 있게 올려주고 앞으로 우리가 끌고 가면 안 되잖아요.
내가 올려주면 안 되나요? 어.
그럼 얘 힘이 아니니까.
응, 응.
그랬을 때 궁뎅이를 툭툭툭 치거나 얘가 다리를 잘 올릴 수 있게 하시면 걸어갑니다. 근데 뒤로 걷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애도 있지만 어떤 애는 되게 또 빨리 가는 애가 있어요. 애 성격이 있으니까 조별로 있는 애를 한 두세 조 모아서 고르셔야 돼요.
아, 이렇게 뭐로 세워야 돼요?
아니 얘가 다리가 감싸져야 갈고리가 걸려야 힘을 받을 수 있잖아요.
이게 수컷이에요.
그거를 여건을 만들어.
뿔이 긴 애가.
이게 수컷, 얘가 암컷.
제가 암컷? 아.
근데 얘 암컷 같은 경우는 지금 입에 이렇게 그 주황색 저거 모양 있잖아요.
음.
더듬이와 요 저기 할른이 보이죠? 얘는 털이 훨씬 더 많고 여기에다가 여기 앞가슴에 뿔 하나 작은 뿔 만들고 머리에 큰 뿔을 만들면 장수풍뎅이 수컷이 되잖아요.
응, 응.
얘는 잘 걷는 놈인데 얘는 안 걷죠, 영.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유도해서 선생님 우리 거 안 걸어요.
그래.
선생님 얘 다리에 꼬여서 이것들을 선생님이 통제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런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. 근데 선생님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얘네는 발가락을 다쳐버리면 다시 나지 않아요. 얘는 마지막 홈을 벗은 거잖아요. 그래서 발가락 부러지면 죽을 때까지 장애 장수풍뎅이로 살아가야 해요.
음.
그래서 조심하셔서
이렇게 안 걸어. 근데 선생님 그 갈고리란 게 발톱 아닐까요?
발톱 끝에 갈고리, 예, 발톱이 갈고리 모양이잖아요.
발톱? 이게 지금 그게 선생님 말씀하시는 갈고리란 게 발톱.
예. 근데 얘는 우리처럼 발톱이 아니라 어차피 다 큐티클이잖아요.
응, 응.
그러니까 발끝이 갈고리 모양인 거죠.
응.
발톱이라고 따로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.
쟤는 잘 걷는다.
예,
근데 수컷이 이런 애가 있어요.
잘 걸어.
그러니까 이거 다 성격 차이야.
암컷은
그러니까 그 중에 괜찮은 놈을 고르셔야 돼요. 그래서 또 말씀드렸지만 5개씩. 선생님, 그럼 아마 화면이 가릴 것 같아. 5개씩 늘리시면 돼요. 공기알을. 왜냐하면 하나씩 늘릴 때는 되게 그런, 나는 초반에 얼마나 재주가 없어서 공기알을 20개 줬는데 20개보다 더 끄는 거예요.
6개, 10개, 15개.
그래서 더 많이 끈다 이랬어. 그랬더니 기존 선생님들은 지우개 다 가져오라 그래서 지우개 얹고 뭐 필통 얹어보고 했대. 난 또 머리는 없었네. 그래서 하시면 되고, 요렇게 활발한 놈을 찾으셔서, 아우 아파 얘 넌.
학교 가기 힘이 안 세겠네.
근데 공개 수업하기 좀 힘들겠네, 선생님.
암컷이라서. 그래서 이 실험 그렇게 말 잘 듣지 않아요. 그래서 조금 고민하셔야 되고, 수컷을 한번 바꿔볼게요.
공개 수업할 때
가봐.
말을 안 듣네.
수컷이 잘 가는 게 있는데 안 가는 게
얘가
근데 꼭
있으면.
해보니까.
여기로 가야 돼.